안녕하세요, 쭌무비입니다. 오늘은 스트레인지 월드입니다.
서두르자, 서처. 산맥 너머로 가기 위해선 이 동굴을 통과해야 돼.
이들을 이끄는 최고 탐험가 예거 클레이드. 예거의 아들 서처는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이게 대체 뭐야?
뒤따라오던 서처의 위기의 순간!
서처!
아버지!
아버지 나이스 캐치!
이번에도 아슬아슬했다, 그치 서처? 다들 저 앞이 보이나? 우리는 이제 오래도록 역사의 길이 남을 것이다.
근데 아버지, 이 식물들 좀 보세요.
그럼 풀떼기나 보려고 여기 온 건 아니잖니.
서처는 녹색 식물에서 새로운 에너지를 발견하고 이 식물이 마을을 발전시킬 수 있다고 말하자,
우린 탐험가다. 저 산맥을 정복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야.
전 아버지가 아니에요.
서처 말에도 일리가 있어요.
뭐라고?
아발로니아에 가져가서 이게 뭔지 알아봐요.
집에 가려면 이게 필요할 거다.
그렇게 혼자 가다간 큰일 난다고요.
아버지, 잠깐만요.
어느덧 이십오 년의 세월이 흐르고 과거 자신이 발견한 식물 판도를 키우는 서처.
여기요.
로리, 서처라고 불러줘.
<laughs> 판도의 아버지신데 예의를 갖춰야죠. 갈게요, 클레이드 씨.
그렇군요. 판도 수확하기 딱이네요.
맞아요. 판도가 없으면 곤란하죠.
서처의 아내 메리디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두 분 그러시는 걸 제가 꼭 봐야겠어요.
부모가 뽀뽀하는 거 보는 걸 싫어하겠어?
음. 서처와 이든은 농장에서 판도를 수확합니다. 아들이 대견한 서처.
서처! 어, 여보 왜 그래?
나 좀 도와줄래?
아, 그러게 얌전히 좀 타지. 배터리가 나갔어.
판도를 한 시간 전에 넣었다고. 배터리 교체하고 사랑의 농약을 더 뿌려줘야겠네.
자, 그렇게 판도를 가지고 아발로니아로 가는 서처와 이든.
아, 고맙다, 이든.
고마워요. 고마워요, 서처.
아발로니아에 동상이 세워진 예거와 서처.
여기 있습니다.
우와, 클레이드 삼 대가 한자리에 모였잖아. 이든은 둘 중에 누굴 닮았을까?
알잖아.
갑자기 왜 그래?
아, 별일 아니에요.
판도를 나눠주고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할아버지에 대해 알려달라고 하는 이든.
하, 나한텐 관심도 없고 오로지 저 산맥만 생각하셨거든.
뭐 그래서 아빠가 나름 좋은 아빠인 것 같아요.
잠깐, 뭐라고?
어, 아니에요.
우리 아들이 나보고 엄청 좋은 아빠래요.
자, 모두 함께 신나는 댄스 파티 타임!
우와, 저건 무슨 비행선이에요?
모르겠어.
아발로니아 대통령 칼리스토가 찾아옵니다.
저분하고 아세요?
어, 네 할아버지 동료셨어.
정말 너무너무 반갑다.
벤처는 산맥 위로도 날아요?
<laughs> 아니, 그렇게 날 수 있는 건 없어.
왜 여기 오셨어요? 어디서 찾은 거죠?
전 세계의 판도가 힘을 잃고 있다며 한 달 안에 전부 사라질 수 있다고 경고하죠.
상대로라면 한 달 안에 모든 판도가 파멸될 거야. 너희 농장. 판도를 구할 탐험을 떠나려고 하는데 너도 가줬으면 좋겠어. 판도가 죽어갔어, 저. 그걸 살려낼 의무가 있어.
그러자 가족들을 보는 서처.
알았어요.
아싸!
잠깐 아들, 너는 집에 있어야 돼.
아빠 제발!
네가 위험해지는 건 절대 안 돼. 지금도, 앞으로도. 이든, 이든!
오랫동안 창고에 있었던 배낭을 꺼내는 서처. 배낭과 가족 사진에 있는 나침반을 챙기죠. 자, 그럼 탐험하러 시원하게 가자!
위에서 봤을 땐 판도 수천 그루가 있는 것 같지만 뿌리들이 연결돼 있습니다. 삼 주 전 펄크 대위가 아틀라스 산맥까지 뿌리를 추적했는데 땅이 무너지면서 더 큰 미스터리와 마주하게 됐습니다.
어, 그럼 얼마나 깊이 내려가요?
그건 몰라. 그래도 아발로니아의 미래가 달렸으니 가야지.
판도의 뿌리가 있는 지하세계로 들어갑니다.
아발로니아 국민들이 이걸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어? 당신이 왜 여기 있는 거야?
우리 아들이 그 안에 탔단 말이야!
이든아, 너 대단하다.
아빠가 그랬잖아. 안 된다고. 엄마랑 집에 가.
잠깐 아빠!
그러자 등장하는 촉수괴물들.
이게 다 뭐지?
안으로 들어가! 이봐, 뾰족뿌리! 그래, 나하고 놀자!
어, 안 돼.
덤플, 빠져나가야 돼.
레전드!
그러자 조종석으로 점프하는 메리디언.
다들 꽉 잡아요!
어디론가 들어가는 비행선.
속도가 너무 빨라요.
저도 알아요!
급브레이크 시작!
이 밑에 이런 게 있다는 걸 혹시 알고 계셨어요?
전혀요.
아, 됐다. 모두 무사해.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나도 알아!
그러자 물고기 같은 촉수괴물 발견!
오, 와.
이렇게 엄청난 곳이 있다니. 안 돼! 어, 이리 와! 그러지 마! 그거 뱉어, 빨리! 아, 이제 가족들한테 돌아가자. 왜?
이 파란 친구는 도대체 뭐야?
아야, 안 돼! 레전드! 거기서!
아, 나 진짜 촉수야! 아저씨, 불 붙었어요.
아, 아 저기, 어, 제가 하는 말 하나도 못 알아들으시겠지만.
당연히 다 알아듣고 말고. 바로 이 시대 최고의 탐험가 예거.
아버지?
아버지?
우리는 지금 미지의 땅에 와 있습니다. 우린 판도를 구해야 돼요. 그에 앞서 비행선부터 다시 띄워야 해요.
그럼 우리 아빠는요?
먼저 비행선을 고치고 서처를 구하자고 말하죠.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려요?
말 들어, 이든.
네?
조종석에 가 있을래? 엄마는 수리를 도울 테니까.
약속할게, 이든.
가자, 이든. 우리 같이 놀아보자. 신나게. 보드게임 좋아하지? 재밌는 게임이 많아.
어, 내 아들 아니야.
제 생일 때 정글용 칼 사주신 걸 어떻게 알까요? 저예요, 아버지. 진짜 서처요.
정말 믿기지가 않는다. 그 날아다니는 물체도 설마 진짜라는 거야?
어. 네, 맞아요.
그럼 빨리 가보자.
어, 아버지!
친구야, 넌 왜 이러고 있니?
조잡하긴 하지만 띄울 수는 있을 거예요.
어, 메리디언 씨?
우리 애가 말 안 들어요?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네?
아빠 찾으러 가자!
어, 아빠! 아빠!
아니, 이게 살아있어?
너는 할 수 있어. 누구 핏줄인데.
이든아, 넌 왜 그러니?
어? 누구세요?
이야, 이 친구 뒤에서 등장하네.
엄청 이상하긴 한데 뭐랄까 좀 멋진데?
아무렇지 않게 인사를 하는 이든.
난 네 친구야. 그치? 친하게 지내자. 아! 뭐야?
그러자 서처한테 훔쳤던 손수건을 꺼내죠.
그거 우리 아빠 건데? 데려다 주겠다고? 널 만나서 다행이다.
이 산맥만 넘고 나면 나는 영웅이 돼서 내 동상을 세워주겠지.
동상은 벌써 있어요.
있다고?
깔끔하게 청소해주는 촉수괴물.
전 제가 진정한 업적을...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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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 잠깐, 잠깐. 와!
하! 저건 뭐지? 음.
예거가 보드게임 카드를 발견하자 아들의 물건이라고 말하죠.
나 예거 클레이드가 할아버지야?
아, 따지고 보면 그렇죠.
그애 혼자 있는 게 아니야.
뭐랑 같이 있어요?
촉수 괴물의 정찰병, 죽음으로 유인하는 거.
뭐요?
근데 우리 아빠 찾으러 가는 거 맞지?
아니, 너를 유인하는 거야. 철퍼덕해서 퍼덕이라고 하는 이든.
그래 그래 알아, 안다고. 퍼덕아! 아! 괜찮아, 진정해. 내가 한번 볼게. 이리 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든은 다친 퍼덕이를 응급처치해주죠.
자, 이제 됐다. 쟤들은 네 친구들이야? 안녕, 난 이든이야. 어, 아빤 여기 안 계시네.
시원하게 날아오는 예거 등장!
어, 이든.
아빠!
저분 누구예요? 이든, 네 할아버지야!
우리 할아버지라고요?
우릴 먹지는 않겠죠?
쟤들은 아니야.
네?
퍼덕아!
너 괜찮아?
이든한테 말했는데 왕따봉!
통구이 바비큐로 만들어주마.
때마침 등장하는 칼리스토와 메리디안.
빨리 타!
마음에 드네.
누구세요?
우리 아버지.
뭐?
어, 저기 괴물이 몰려오는데?
내가 처리할게. 어쩌지? 생긴 거랑 다르게 똑똑하네.
그러자 퍼덕이의 기가 막힌 아이디어!
퍼덕이? 이름까지 붙였어?
다들 꽉 잡아요!
천맥 넘어 세상아.
아니요, 그러려고 온 거 아니에요.
우, 요상한 깨풀떼기 때문이지?
아니요.
그러셨어요?
아니, 다 큰 성인끼리 왜 이래요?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요.
고장난 비행선을 고치고 판도의 뿌리로 출발!
예거 클레이드쇼.
이 시대 최고의 탐험가. <laughs>
이든은 또 다른 생명체를 마주하게 됩니다.
멋지다.
떨어져! 사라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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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쁜 애 같진 않았어요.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서처는 이든이 자신의 아버지처럼 무식한 탐험가가 될까봐 두려워하죠.
저기 아버지! 화염방사기는 이든이 싫어해요.
이든이 진짜 뭘 좋아하는지 알려면 이것저것 경험해야 돼.
이든은 좋아하는 게 있어요. 여기 판도 따른 삽이라고 소질도 있고요.
그런 건 애가 직접 결정해야지.
아... 분위기도 풀 겸 다른 걸 해보면 어떨까요?
그래, 그러자. 누구 나랑 무기 바꿀 사람? 나는 흙이랑 정원 도구만 있어. 나는 석궁이 필요해.
서처 아저씨, 이거 내 거지롱!
시간 끝! 물물교환 끝났어요?
아, 아하! 석궁이다!
그럼 이번엔 이벤트 카드 차례. 악마 거미!
죽여!
프라이멀 아웃포스트의 목표는 말이죠. 환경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거예요.
악마 거미가 악당이 아니야?
스물일곱 번째인데 악당은 없어요. 여기서 목표는 사회를 잘 굴러가게 하는 게 바로 우리가 할 일이에요.
캬, 아들내미 잘 키웠네.
그래, 역시 모르겠다.
뭐가 좀 보여?
뿌리가 천정으로 이어져서 반대쪽까지 쭉 연결돼 있어요.
여길 지나가야 돼.
저길 어떻게 지나가요?
앞에 있던 퍼덕이가 촉수괴물들한테 몸짓으로 명령하자 비행선 밑으로 이동합니다.
지금 뭐 하는 거죠?
어떻게 끝내준다.
진짜 가고 있네, 세상에.
퍼덕이의 하드 캐리 완벽 성공!
오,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자, 배틀 뜨자!
당장 떨어져!
잠시 후 판도를 준비하는 서처.
정 가운데로 던져! 너희 클레이드 가문의 상대가 안 돼.
농부치곤 실력 괜찮았죠?
그래, 제법 하긴 하더라. 근데 아들, 하나만 물어보자. 왜 하필 농사지?
사랑과 정성을 다할 수 있어서 정말로 좋아요.
그러자 이해한다고 하는 예거.
너도 알겠지만 나는 평생 탐험가였어. 그래서 내 모든 걸 다 바쳤어. 내 인생의 지난 이십오 년까지도. <laughs> 이제 와서 어떻게 하겠냐만. <laughs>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깊숙이 들어가는 비행선.
허, 화해하셨나봐요. 저렇게 똑같은 사람 둘이서 아깐 왜 그러셨는지.
에이든, 조종해볼래? 커피 마시고 싶어 죽겠어.
알았어요. <laughs> 우와.
흠, 너 잘하고 있어.
<laughs>
근데
말하자마자 위기 발생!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요? 깊이 가면 갈수록 판도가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
칼리스토님, 촉수 괴물입니다. 떼로 몰려왔습니다.
비행선을 지나 어디론가 날아가는 촉수 괴물들.
왜 우릴 공격 안 했지?
괴물들이 향한 곳은 바로 판도의 심장이었죠.
쟤들 뭐 하는 거죠?
판도는 살려고 애쓰고 있어.
그래서 판도가 죽어가는 거였어요. 판도는 아픈 게 아니라 전쟁 중이에요.
그럼 우리 편에 힘을 보태자요.
판도가 얼마나 필요할지는 알고 그래?
더 좋은 생각 있어요?
있어.
판도를 살릴 수 있어요?
절대 아니지.
판도를 가루로 만들어 살충제처럼 뿌리려는 서처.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아빠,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농장에서 하던 대로 해보자.
그러자 다급하게 이든을 찾아온 퍼덕이.
뭐? 무슨 말을 하는 거야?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이든! 잠깐만 내려와!
아빠 왜요?
우린 농장을 구하러 온 거니까 함께 살려내보자. 알았지?
전 안 할래요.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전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우린 농부다, 이든. 이런 게 우리의 일이야.
전 농부가 아니에요, 아빠.
이든이 이곳을 탐험하며 알아가고 싶다고 말하자 자신의 아버지가 이든을 세뇌시켰다고 생각하죠.
너희들 뭐해?
할아버지 때문이야?
할아버지 잘못 아니에요.
제 아들 세뇌시키려고 그러세요?
제가
넌 말이야, 할아버지처럼 되면 안 돼. 이든, 어디 가니? 이든, 너 제정신이야?
아빠 때문이에요. 아빠요.
나? 네가 뭘 안다고?
아빠처럼 되고 싶지 않다는 건 알아요.
서처는 어릴 때 자신의 미래를 단정짓는 아버지가 했던 말을 자신이 하고 있어 반성하죠.
잠깐만요.
이든, 지금 사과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빠! 우리가 산맥 너머까지 왔나 봐요.
지하세계는 바로 거대한 생명체의 몸속이었습니다.
저거 눈 맞지? 그렇지?
네.
그리고 우릴 빤히 보고 있고.
여기에 눈이 있다는 얘긴 머리가 있다는 뜻이에요. 아까 바람 부는 숲 있었죠? 거기가 폐예요.
그럼 이 커다란 눈은 이 생물의 눈이고?
이곳은 살아있는 생물이라고요.
이 거대한 생명체의 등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거죠.
지금까지 우리가 다 함께 살고 있었다는 거야?
맞아요. 이 생물을 죽이고 있는 게 판도고요. 엄마, 이대로 가면 안 돼요.
잠깐, 뭐라고?
임무는 취소야.
무슨 문제라도...
네, 있어요.
좀 전에 정신 차려보니 산맥 너머였어요.
뭐라고?
완전 큰 생물이요.
완전 큰 생물이요.
뭐?
네. 판도 때문에 죽어가고 있어요.
판도를 없애라고?
쟤들이 뭘 봤는지 모르면서 헛소리.
어딜 가시는데요?
산 너머로 가야겠다.
무슨 말씀이세요? 이곳이 죽어가요.
예거는 서처에게 산맥 너머에 있는 곳을 정복하기 위해 평생을 바쳤다고 말하죠.
다른 책이 아니에요. 우리 두 사람의 유산이 됐어야 해.
전 제 아들을 위해서라면 전부 다 포기할 수 있어요.
여기요. 동쪽으로 쭉 가시면 나와요.
칼리스토는 판도를 지키기 위해 방해하는 서처와 가족들을 창고에 격리시키기로 합니다.
네가 뭘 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판도를 구하기 위해서야.
제발 내 말 좀 들어요! 큰 실수하는 거예요.
레전드! 그래, 할 수 있어.
야, 야, 레전드, 문 열어봐.
문 열어봐.
먼저 잠금 장치부터. 그만, 그만해, 레전드. 그거 할지 마, 안 돼!
처음부터 너가 열었으면 되잖아.
마음껏 조종하세요. <laughs> 조종이 은근 어렵네요. <laughs>
조종석을 차지한 서처와 가족들은 판도의 공격을 막아보기로 합니다.
빨리 가요. 시간 없어요.
어, 저거 혹시 서처하고 이든이야?
자신의 얼굴이 없는 가족 사진을 본 예거는 깊은 생각에 잠기게 됩니다.
저기로 가자! 뿌리가 저기 모여있어.
메리디안! 이 문 열어요!
죄송해요. 뭐라고요?
너랑 퍼덕이는 생물들을 최대한 많이 유인해줘. 그리고 이든, 정말로 미안해.
알아요, 아빠. 다 알아요.
서처는 판도를 없애기 위해 노력하죠.
그 조종간에서 당장 손 떼요. 조종간 다시 잡아요!
판도를 없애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면역체계.
이제 상황 파악이 좀 되세요? 저건 심장이에요.
안 돼.
그러자 멋지게 등장하는 예거!
아, 아버지?
내 유산은 너야.
함께 힘을 합쳐 판도를 깨보자!
저기!
계속 서요!
심장에 있는 판도를 파괴하기 시작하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면역체계들.
회복 능력을 가진 면역체계가 심장으로 갑니다. 퍼덕이와 작별 인사를 하는 이든.
다음 정류장엔 전기는 없고 차가운 커피와 성난 국민들이 있죠.
그 전에 한 곳만 들렸다 가자.
거대한 생명체를 보기 위해 밖으로 나왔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평생 동안 이 순간을 상상했다.
기분이 어떠세요?
완벽해.
과연 아발로니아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